똑같이 하시라고.
아니요, 저쪽은 뭐냐고 그럼.
저 사람들 그때 수십 개씩 찢어놓고 합니까? 하나 달랑 하나씩 해요.
아니요, 저쪽은 뭐예요? 아니요, 두세 사람밖에 없으니까.
그러니까요.
아니요, 아니죠, 아니죠.
본인들이 함께 하세요. 남들처럼 또 온 동네도 하지 마시고요.
남들처럼 그렇게 안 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?
그렇게 하지 마세요.
아니라 침도 못 끼면서 왜 우리한테 지랄이야?
뜻을 같이 하는 사람 아니죠.
여기 하실 때 텐트 하나도 안 치고도 많이 했어요.
아니요, 그거는 선생님 집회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이래라 저래라 할 건 없어요.
어? 법은 공평해야 될 거 아니에요?
본인이나 잘 지키고 하세요.
예, 지키러 왔어요.
일단은요, 저희가 절차대로 하신다면 저희가 하겠지만 지금 뭐 당장 신속하게 처리한다, 이거는 용납 못합니다.
언제까지 저런 것들이
그거는 영장을 가져오셔갖고 정확한 시일을 주시고 절차를 밟으셔요.
아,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영장
예.
아니 그리고 솔직히 저기 굉장히 방해되고 신속하게 처리할 게 수두룩해요.
여기.
왜
이게 올타리
자.
오늘 처음 한 거 갖고 이러십니까?
아, 용역 카페 3명 있습니다, 지금.
상습적인 것도 아닌데 신속하게 조치할 건도 아닌데 그렇잖아요.
아.
지금 교통이 뭐가 심각해요?
뭐가 심각해요?
아니 대규모라서 심각해요?
아, 심각하답니다.
그 조항의 대규모 아니 잠깐만요.
예.
제가 도로를 다 점유하고 있는데 전혀 그러면 안 되겠어요?
아니죠. 아니 도로 인도가 지금 충분히 돼 있는데 왜 그러세요?
아니 왜 이때까지 민노총도 할 때는 가만히 있었어요.
충분히 갈 수 있는데.
진작 좀 하지. 어?
아니 신속하게 처리할 때 제가 가르쳐 드릴까요?
법치 국가에서 법대로 하지.
아니 신속하게 처리할 때 가르쳐 드릴까요?
자, 보세요. 법도 모르고 나오는 사람들이야. 아, 그래, 한 사람씩 저 사람 저 있고,
당신들이 법을 그렇게 지켰으면
아니요, 인도만 확보해 주면
얘
우리한테 이렇게 안 할 거
돼요.
있고.
인도만.
아니야.
들이 저쪽이야? 저 영웅제들이야?
어?
아.
아니 그러니까 이때까지 당신들이 법을 준수하고 지켰으면 이렇게 안 할 거 아니야? 왜 이때까지 쳐다보고 있었어?
세월호를 5년 동안 쳐놨더라.
법치 국가에서 법대로 해야지.
아, 법은 문재인 개새끼도 아니고 뭐 튀어들어가 있어.
아니 생각을 해봐요.
도로 다 차지했잖아.
법치 국가에서 법을 지켰으면 우리가 이렇게 하겠냐고.
자팔 새끼들 민노총.
아니 저게 지금 저 버스 타는 데야 저것도.
이제 와가지고 뭐 한다면 너희들이 법을 챙긴다고 법하고 앉아서 TV에 그냥 씨발 똥물을 갖다 튀겨보려고.
할 일 없어, 할 일 없어. 그런데 식당 닫고 나와서 지랄. 나라 꼴이 어떻게 돌아가?
아무리 얼마를 받아도 양심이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. 양심이라는 게.
너가 법을 할 거 있어. 온 천지를 저 여의도를 천막촌을 만들어 놓고 말이야 이때까지.
광화문 용역할 때가 왜 여기까지 옵니까? 광화문에 있어야지.
가림막이 아직 안 왔나 보네.
맞아요?
아니 안 그래요? 이때까지 온 여의도가 천막촌으로 만들어 놨었잖아. 이제 와가지고 왜 법이야? 우리 공화당이만 법이야?
시민들이 있는데.
쟤네들은 지금 쪽은 다 법을 지금 쪽이 유리한 쪽으로 해석하는 거예요. 해석하기 나름이야.
아니 아무리 또라이라도 그렇지.
해석하기 저렇게 돼.
아무리 또라이라도.
있는데 뭐
내 말 틀려요? 당신네들이 법을 준수했으면 우리가 이렇게 하겠냐고. 안 하지?
여기 직원들은 상관없어요.
아니고.
그러니까 어머니, 아 우리가 광화문 아니 우리가 광화문 때 그러니까 광화문
알아, 몰라서 그래, 몰라서 그래.
아니 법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? 이때까지 왜 가만히 있었어요? 왜?
그래서 그래. 광화문 얘기는
왜? 내가 언제 반말했어요? 당신들 얼굴 뒤에는 반말이에요 그게?
그러니까 여러분들 얘기하는 게 아니고 광화문 때 얘기하는 거예요.
내가 언제 반말했어요?
광화문 때 우리가 당했어 진짜.
언제 반말했어요? 왜 이제 와가지고 생타지까지 잡고 난리야?
지역적인 걸로.
가요 그러면 우리가 복 싫으니까.
됐어요. 여사님, 요 길은 확보해야 되겠네요.
아니요, 제
길은 또 길 확보한다고 난리 치지 말게. 길 확보해 주세요.
수염은 어쨌든 무조건 용역이에요.
또 하나 우리
공무원의 기본 지침이 있어요. 저는 무조건 용역입니다. 수염을 기르고 공무원 생활 못합니다. 저는 무조건 용역이에요.
6.25 때 6.25 광화문에 나왔던 사람들 세 사람이 지금 여기 있잖아요.
여기 다 세 명 있어요.
근데 지하철 입구가 아니고 뒤쪽이잖아요.
너희들이 언제 법을 지켰다고 법을 말해?
솔직히 뒤쪽이 다 사람들 한두 명씩 다닐까 봐.
빨갱이들이 할 때는 괜찮아?
아니 여기는 사람 사실은 안 다녀요.
아, 공산당이
안 다녀요. 여기는
누가 시켜서 여온 거야?
우리도 판사급 된다, 판사급.
천막 이게 두 가지요. 어떻게 세 개예요? 아니 세 개지.
잘 만들어.
아,
시원합니다. 시원하게 잘했습니다.
아니 그렇잖아요. 이때까지 저거가 그렇게 했으면 우리가 이게 하겠냐고.
그렇지, 맞습니다.
세상에 내가 여의도를 한번 와보면 지금은 뛰어 탱크도 치웠네. 탱크도 갖다 놓고 오만 거 다 갖다 놓고 완전히 여의도를 갖다가 천막촌을 만들어 놓고 말이야. 이제 와가지고 우리들한테 저렇게 말할 자격이 있냐 말이야.
맞습니다.
딱 봤다 보니까 세월 어떻게 돌아가는지.
제가 공무원입니다. 제가 진짜 가슴에 제가 공무원입니다. 지금 가슴에 진짜 제가 공무원이에요. 제가
한 번 죽지 두 번 죽어요.
저 국민들인데.
오늘 우리 명예로운 죽음을 죽기 위해서 때리면 맞고 죽이면 죽읍시다. 죽이면.
저희 분들 때문에 우리 밥을 먹어도 소화가 안 돼.
일로 와요. 소화 안 된다 하지 말고 우리 죽어요 그냥. 이때까지 우리 자식들한테 해준 것도 없는데 명예로운 엄마 아빠의 죽음으로 마무리합시다 그냥.
와, 대단합니다.
우리가 저걸 필요 우리가 때려 죽이 버려야지.
아니 왜 때려 죽여요? 우리가 무슨 살인자예요? 왜 때려 죽여요? 난 싫어요. 우리가 살인자예요? 우리는 법치국가의 법을 하는 거예요.
맨날 당황한 사람 아니야?
여기 다 올라가. 예, 저는 좀 아까 조용히 하는.
진짜.